이 땅에 어려움이 있고 참 힘든 일도 있고 손해도 있고 어떻게 보면 장애도 있고 고통이 있을 수 있죠. 그러나 우리는 분명히 믿어야 될 것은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사실을 믿어야 할 것입니다. 예. 모든 것을 합하여서 선을 이루시는 분, 예. 나를 죽이려고 하고 나를 못 살리려고 하고 나에게 손해를 끼치고 그런 사람까지도 하나님은 이용하신다는 거죠. 지지 않으신다는 분입니다. 하나님 그것까지도 이용하시는 거예요. 이 인간의 실패와 손해와 수치와 낙심까지도 하나님께서는 이용하셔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신다 하는 것입니다. 이거 얼마나 우리가 마음이 든든합니까? 예. 나를, 나에게 손해를 끼치고 나에게 아픔을 줬던 사람들, 여러분 예수 이름으로 용서하시기 바랍니다. 예, 그거 너무 품고 살면요, 내가 힘들어요. 그냥 생각만 해도 힘들지 않습니까? 기분 나빠. 그냥 밥맛이 없어. 예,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서 그런 사람들, 나에게 손해를 끼친 사람들, 나에게 피해를 준 사람들에 대해서 우리를 위해서 용서해라, 그냥 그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용서하시기 바랍니다. 예, 그런 사람들도 우리 하나님께서는 다 지금 자격단들도 암살단도 이용하셨는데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들의 악행까지도 이용을 하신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악에 지지 않고 어, 어, 이기시는 분이십니다. 자신의 계획을 이루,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향한 자신의 계획을 이루시는 분이시다. 예. 그 암살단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신 분이십니다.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에게 하나님의 계획이 다 있다고 생각해요? 하나님이 그냥 무작정 이 땅에 우리를 태어나게 하셨겠습니까? 무작정 저기에 여기에 우리 모이게 하셨겠습니까? 다 하나님의 계획이 있고 하나님의 어떤 구조가 설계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당장은 손해가 되는 것 같고 어려움이 있는 것 같고 그렇지만 하나님 그걸 통해서도 주의 뜻을, 주의 계획을 이루고 있다. 좋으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 사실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합니다. 저도 이제 밀알에 일을 할 때 여러 가지 좀 뭐 그 어려움 당하잖아요. 예, 제가 그 좀 생각하기에 기도하고 뭐 이렇게 하기에 이 년 만에 이 끝날 줄 알았더니 한 육 년 걸리지 않았어요? 육 년 걸릴 줄 알았으면 시-, 시작하지도 못했다고 말하지 않았습니까? 겁이 나서 내가 어떻게 해, 우리가. 네, 이 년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겁 없이 한 거죠. 모르게 하신 것도 하나님의 은혜다라고 내가 늘 말하는 것 중에 하나, 하나잖아요. 네.
그러다가 어려움 생기고 힘들고 그러면 과연 그 밀알 동산을 세우는 게 내 욕심인가? 하나님의 계획인가? 이제 그거에 좀 막 혼돈될 때가 있어요. 하나님의 계획이면 좀 잘잘 풀려야지 왜 이렇게 늦고 왜 이렇게 어려움을 당하고 뭐 그러는가에 대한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 주께서 주신 말씀은 어, 빌립보서 이 장 십삼 절 어, 너희 가운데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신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신다. 아, 우리가 지금 이렇게 밀알 동산을 세워야겠다고 생각하는 것이 그냥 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일하셔서 우리에게 소원을, 소위 비전을 우리에게 보여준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지금 계획하신 것이다. 어, 너가 계획하고 우리가 계획한 건 아니다. 우리 속에서 일하시는 하나님이 밀알 동산이라는 것을 계획, 계획하게 하시고 이를 추진하게 하셨다. 그렇게 우리가 믿으면 저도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하나님이 이끄시겠지, 뭐 하나님이 완성하시겠지, 나는 주님께 순종하면 된다 라는 그런 어떤 안심을 하게 됩니다. 그렇죠. 저는 우리 장애인 형제자매들, 우리 부모들이 줄 수 있는 가장 좋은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나이가 우리도 늙게 될 거고, 우리도 결국은 이제 이 세상을 떠날 때가 있게 될 거예요. 우리 장애인 친구들을 우리 형제자매에게 그 맡긴다는 건 조금 더 힘들 수가 있습니다. 예. 미국 기관에 맡길 수 있는 건 어느 정도 한계가 있잖아요. 그러니 우리 아이들에게 좀 우리 미래를 내가 늙고 내가 죽더라도 이 아이들에게 좀 마음껏 살 수 있는 그런 공간, 그런 동네를 좀 하나 만들자. 그 얼마나 좋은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우리가 그런 비전을 그 하나님께 주신 거라고 생각하고 밀알 동산을 생각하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늙고 우리가 죽더라도 우리 아이들이 함께 모여 살 수 있는 그런 동네를 만들자. 네, 그 우리 장애인 부모님들이 정말 그런, 어, 우리 아이들에게 줄 수 있는 좋은 음, 선물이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우리 봉사하시는 분들도 이렇게 우리의 노년을 그 뭐랄까 양로원에 가가지고 그냥 그 죽지 말자. 예, 여기에 양로원 갈, 가려고 해도 사실 두 가지가 있어야 돼요. 자, 돈이 아무것도 없든지 돈이 많든지 해야 돼요. 예, 양로원에 그 들어가려면요, 극빈자들, 세금도 못 내고 그런 사람들은 나이가 들면 돈이 아무것도 없으니까 양로원에 들어가요. 예, 그리고 지금 우리가 법인 양로원이라든지 뭐 은혜 양로원이라든지 그런데 극빈자들이 들어가는 거예요. 예, 여기서 세금 내고 중산층으로 산 사람 못 들어가요. 들어가고 싶어도 못 들어가.
그리고 큰 부자에 들어가요. 한 달에 한 팔천 불, 만 불 하는. 그런데 돈 내야 들어가거든요. 근데 왜 여기 한 달에 팔천 불, 만 불 내고 갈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양로에 죽지 말고 우리가 밀알 동산에 와가지고 우리가 이곳에서 봉사하다가 죽자. 봉사하다가 예, 우리 장애, 형제 자매들 할머니 할아버지 역할을 해주면서 도와주면서 이렇게 살자. 예, 얼마나 좋은 것입니까? 우리 연세 드신 권사님 장로님들, 예, 정말 이것은 하나님 주신 그 계획이 아니겠어요? 생각만 해도 기쁘지 않아요? 우리가 양로에서 우리의 생을 하지 말고 우리의 예, 노년을 밀알 동산에 와서 우리 장애인들 기도해 주고 예배하고 같이 이렇게 하면서 살자. 또 우리 청, 청년, 어, 청소년, 청년들, 예, 이 일은 어, 정말 세상을 구하는 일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세상은 양극으로 나눠졌잖아요. 자본주의, 세상을 구할 것이다? 아닙니다. 자본주의는 방종과 욕심과 탐욕 때문에 망합니다. 예. 뭐 자유가 너무 지나쳐가지고 그냥 방종이 되는 거죠. 그리고 탐욕이야, 그냥 사치하고 탐욕에서 내가 내 돈 벌어서 내가 쓰는데 뭐 하냐, 뭐 그런 식으로 점점 빈익빈 부익부익 돼서 아주 욕심과 탐욕 때문에, 방종 때문에 자본주의는 미래가 없습니다. 그렇다고 사회주의, 공산주의 되면 되겠느냐? 거기는 다 자유를 빼앗고 완전히 억압하고 전체주의고 그리고 무책임하게 사람 만들고 뭐 정부에서 다 한다고 그러니 게으르고 자기 뭐 돈 벌 필요가 있겠냐고. 무책임과 게으름 그리고 억압 때문에 망하게 됩니다. 이게 소망이 없어요, 이건. 그러나 우리에게는 자본주의도 아니고 예, 서, 그 공산주의도 아닌 성경주의, 이것이야말로 우리가 자유를 누리면 마음껏 돈도 벌고 열심히 노력하지만 내 자산을 모으지만 이건 내 것이 아니고 하나님 주신 것이다 생각해서 남이 강제로 빼앗을 수 아니고 내 시간을, 내 물질을 연약하고 약한 사람들에게 이렇게 주는 것, 이것이야말로 자본주의와 공산주의를 다 이렇게, 어, 이렇게 극복할 수 있는 그 가장 참 멋있는 사회, 그 사회를 지금 우리가 밀알 동산을 통해서 이렇게 하나로 만들어놓은 것입니다. 네, 그걸 만드는 거예요. 그럼 이건 좋은 모델을 만들어 놓으면 미국 곳곳에 이제 그런 모델이 일어나지 않겠어요? 그런, 그런 정신이 미 사회에 퍼지지 않겠어요? 뿐만 아니고 세계 천곳에 이상의 그런 어떤 아름다운 사회, 자본주의도 아니고 공산주의도 아닌 성경적인 성경주의 하나님 나라의 현재성이 이 땅에 이렇게 임하게 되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여기에 소망입니다.
그런 자기의 시간과 자기의 물질을 정말 투자하면서 갈 사람 얼마나 많겠다고 생각해요. 네. 저는 그런 고민하는 사람이 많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젊었을 때 그, 그런 고민했어요. 왜 빈익빈 부익부냐? 이 공, 이 자본주의의 이런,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건 아니다 라고 생각이 들고, 아, 그렇다고 공산주의, 사회주의 사상 처음에 끌렸지만 거기는 완전히 자유를 빼앗고, 아니 공산당이 다 그냥 더 그냥 사치와 권력을 누리는 이런 사회도 아니다. 대안이 무엇인가? 저는 그래서 이 밀알 운동이야말로 이 교회를 구할 뿐만 아니고 세상을 구하는 그런 운동, 신앙운동이다라는 생각을 하게 돼서 지금까지 하게 됐습니다. 네. 이렇게 보람 있는 일, 정말 뜻이 있는 의미가, 의미를 찾고 사는 사람들은 이 운동에 반드시 동참할 거라고 생각해요. 그건 분명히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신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로마도, 로마에서도 증언하리라 하신 그 약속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은 암살단까지 이용하셔서 그 약속을 이렇게 성취시킵니다. 어려움을 당할 때 바울의 조카를 보내서 또 구해주셔서 그 일을 이루게 하십니다. 우리의 개인의 삶의 비전이나 밀알 동산교회의 비전을 우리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악한 사람도 사용하게 될 것이고 어려움과 고난도 사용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어려움 당할 때 하나님은 바울의 조카를 또 보내주셔서 우리를 일으켜 세우실 것입니다. 네, 로마도 로마에서도 증언하리라 하는 그 약속이 네, 밀알 동산에 이루어지리라라는 그 약속으로 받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로마에서도 증언하리라.